사 호선 전철을 타고 철쭉이 만발한 군포 철쭉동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군포 팔경 중에 하나 철쭉동산에 아름다운 분홍 물결 만나러 가요. 철쭉 속으로 고고! 수리산역에서 내려 삼 번 출구로 나왔어요. 군포의 자랑 김연아 선수의 동상이 보입니다. 이 물줄기를 따라 내려가니 시원한 폭포와 만나네요. 시원한 물소리 함께 들어봐요. 군포 팔경 중에 하나인 철쭉동산은요, 천구백구십구 년 조성되었으며 수리산 등산로와 연결되어 있고 연산홍, 자산홍, 산철쭉 등 이십이만 그루의 철쭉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꽃말은 사랑의 기쁨입니다. 분홍빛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아요. 너무 아름다워요.
신나는 음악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. 최고의 포토존에서 찰칵 찰칵. 철쭉공원에서 초막골 생태공원으로 넘어가는 길목에 경기도 기념물 백이십일 호 이기조 선생님 묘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산길이 있는데요. 이 길을 쭉 걷다 보면 힐링의 명소 초막골 생태공원이 나옵니다. 이렇게 예쁜 철쭉과 함께한 하루 정말 즐거웠어요. 다음에도 군포 철쭉동산에서 꼭 다시 만나요.